이번에는 고랭크 이스라엘 장비들을 타볼까 합니다. 이스라엘 탱크는 다른 국가 탱크들과는 다른 독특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바로 트로피 시스템이라는 능동방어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적이 발사한 미사일이나 로켓을 탐지하여 발사체를 쏴 격추하는 방어 시스템을 말합니다. 탱크 좌우 측면에 삼백육십 도 전방위를 보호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정지나 이동 시 모두 요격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요. 게임에서도 헬리콥터의 미사일이나 보병 전투 차량이 쏘는 에이티지엠 미사일 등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덩치가 매우 크고 전차 전면부에 엔진이 위치하고 있어 초탄 피격 시에는 높은 확률로 움직일 수 없고 높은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것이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우선 고랭크 덱에는 세 개의 메르카바 전차와 캐스를 도와줄 바락투 전투기, 그리고 대공지원을 맡아줄 채퍼럴, 후반에 포인트 상황에 따라 지상 캐스를 도와줄 회전익 아파치 헬기까지 구성해봤습니다. 자, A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이 맵은 제가 예전에 언제였죠? 미국 편 리뷰하면서 짤막하게 맵에 대한 리뷰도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그때는 제가 당, 당시에 제가 C로 갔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A로 가볼까 해요. 사실 메르카바 전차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시가지도 사실 불리하고 이제 개알지나 이렇게 좀 트인 곳도 사실 불리하거든요. 덩치가 크기 때문에. 이게 또 유기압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몸을 또 숨기기에도 상당히 덩치가 크기 때문에 좀 판단을 잘 해야 될 필요성이 또 있기도 합니다. 근데 차라리 좁은 곳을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개알지나 언덕 쪽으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아나커트 했고요. A는 사실 이제 사이드로 도는 벽을 좀 가장 유심히 봐야 되는데, 사이드 가면 이쪽 핑을 찍은 언덕 쪽이거든요. 근데 저쪽을 좀 최단 시간에 빨리 돌 수 있는 전차가 많이 없어요. 티 팔십유도 사실 속도가 제일 빠른 전차에 속하긴 하는데, 일단 A는 아군이 먹었지만 B가 저희가 밀리는 관계로 네, 조금씩 밀어보... 아, 밀면 안 될 것 같아요. A 아군이 죽어서. 오케이, 나이스 샷. 여기 위치가 상당히 좋거든요. 저는 A로 오면은 요 위치에서 저격을 좀 많이 해요. 여기가 제 차체를 좀 가릴 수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B에서 넘어오는 애들, 사이드로 넘어오는 애들까지도 좀 관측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A가 좀 뺏기고 있어요. 그래서 A를 먹으면은 아마 얘네가 또 밀지 않을까, 사이드로. 이제 요쪽인데 트로피 트로피가 작동이 되나 볼게요. 작동이 되네요. 작동이 되죠. 보이다시피. 그래서 이스라엘 전차는 사실 트로피 때문에 걱정할 게 없다. 그래서 트로피 시스템 때문에 각종 로켓이나 미사일류는 걱정할 게 없고, 자, 여기서 상황 정리하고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사실 메르카바도 전차 중에서 속도가 느린 편에 속하진 않거든요. 빠른 편에 속해요. 그래서 이제 육중한 몸에 비해서는 속도가 꽤 빠른, 빠른 편이다. 그래서 덩치가 크지만 기동성은 나름 그래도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기동성을 잘 살리면 상당히 이점이 많습니다. 저는 오!
Objective secured, over.
패스가 있네요. 그러면 저도 바로 캐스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바락투 전투기 꺼, 꺼낼 건데 우선은 바락투 전투기도 지금 어, 페이브웨이 장착돼 있고요. 올라갈게요. 또 일단 퉁구스카랑 에프포 팬텀이 지금 lock-on이 걸려서 고고도로 더 올라가서 좀 빠져야 되지 않을까. 지금 미사일이 뒤쪽에서 한번 터졌거든요. 지금 최근에 이제 게임 메타가 좀 바뀌어가지고 적어도 지금 미사일이 근처에서 자꾸 터져요. 그래서 이게 캐스 성공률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고도는 최대한 높이 올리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문제는 적 제공기가 있어서, 그리고 적 제공기가 저랑 비슷한 고도, 동고도이기 때문에 캐스를 하기 전에 제공기부터 자르고 가겠습니다.
We have taken the objective.
근데 제가 문제는 지금 제가 저기 뭐야 스페로우가 없어서 한번 볼게요. 카메라로. 좀 화질이 조금 쉐시긴 한데 일단 에스원 판치르가 있어서 근데
Gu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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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s.
Roger, uh, also understand all the ground guys are uh, clear to the area. Uh, We are clear to engage. We'll try to set it up. I'll call you just before the trigger pull.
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고도를 더 올리던가. 안 되겠다 이거.
Yeah, love your work. Thanks.
어, B가 메인 거점인데 사실상 A가 장거리 저격 포지션이고요. C도 장거리 저격 포지션인데 상대적으로 좀 거리가 멀고요. B가 red팀이랑 blue팀 기준으로 좀 거리가 가까워서 시작 지점에서 좀 가까우니까 많이 갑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사실상 B에서 A랑 C로 빠지기가 좀 상당히 용이해서
Cool, thanks.
B가 밀리면 좀 많이 불리해지죠, 사실은.
Contact, contact on all. We're passing I P U rolling at heading zero nine zero.
네, 많이 밀리네요. C 사이드로 좀 많이 들어오니까 B에서 조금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아군들이 B에서 C로 많이 넘어갔으니까 저는 B랑 C 사이에서 라인 커버하고
M T O, Bravo, two rounds, three guns in effect, target number, Sierra Tango, two zero five, out.
자, 푸마 따라서 체크.
Bravo team, do you have a visual on the target, over?
여기서 spawn kill 나오는 애들 이제 잘라주고 아군들 C 정리할 때까지 저는 여기서 라인 최대한 만들어주면은 저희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
And uh, we already see it. Fire. It was heavy automatic and exploding rockets or grenades or some shit.
응? 뒤인데?
Objective secured.
자, C로 갈게요. C에 보이는 적은 없는데 아군들이 어떻게 죽은 거지? 캐스도 아니었고.
You're clear to engage with weapons.
Easy six, easy three six. Uh, they can sparkle the intersection on Route Rouge where we might go. I also heard the uh, traffic of uh,
The objective has been taken.
자, 캐스를 꺼내보겠습니다. 헬기로.
We copy. Thanks for the help.
사실 이스라엘도 선택지가 캐스도 그렇고 지상 장비도 그렇고 탑방 기준으로 상당히 좋아서.
Now, Waldo, this is Pigpen. We received fire from the east. It looks like these son of a bitches have got us surrounded.
Armored vehicle right there, right.
싸. Nice. 아무쪼록 이겼네요, 이번 판도. 응?
Record as target. End of mission. Target suppressed out.